안녕하십니까. 물리학 원을 공부하는 이 학년 친구들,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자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 쌤은 너무나 기특하고 자랑스럽습니다. 오늘도 힘을 내보도록 합시다. 자, 문제 보시면 이천십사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사 번 문제입니다. 문제 상황이 착륙하는 비행기를 나타내고 있는데 특히 사 초 간격으로 비행기 위치를 나타냈다고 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걸 보시고 그림을 살짝 보면서 아, 이거 평균 속력 구하는 문제라고 딱 느낌이 오셨으면 너무너무 잘했고요. 느낌이 안 오셨어도 차근차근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지금 비행기는 착륙하는 순간부터 정지할 때까지 특히 등가속도 직선운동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등가속도 직선운동 나왔으니까 여러분 어떤 느낌 들어요? 아하, 뭐 그려야겠다? 그죠? 그래 그래 그래프 그려야 되겠다. 그래서 그래프, 브이티 그래프 그릴 준비하시면서 여러분들 그림을 보셔야 되겠죠. 그림을 보면 사 초 간격으로 몇 미터를 갔는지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평균 속력을 구할 수 있겠죠. 영 초대 속력이라던가 사 초대 속력, 그 순간 속력을 못 구하더라도 우리가 이 시간 간격 동안에 얼마만큼을 평균 속력으로 갔는지, 평균 속도로 갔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자, 사 초 동안에 얼마만큼의 위치가 변했나요? 삼백육십 미터. 그러면은 속력 얼마예요? 평균 속력? 그쵸? 구십 미터 per sec. 잘했고요. 또한 사 초부터 팔 초까지도 마찬가지로 사 초 동안에 몇 미터를 갔어요? 육백사십 빼기 삼백육십 하면은 이백팔십 미터. 평균 속력 얼마? 칠십 미터 per sec. 잘했고요. 또 팔 초부터 십이 초까지 사 초 간격 동안에 얼마만큼 갔어요? 네, 이백 미터 갔습니다. 지금 속력이 점점 줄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같은 시간 동안에 가는 거리가 줄어들고 있는 것 느낌 오시죠? 네, 아주 그림도 잘 우리가 볼 수 있게 잘 그려줬습니다. 자, 여러분 너무너무 잘했어요. 이제 우리가 어, 분석만 하면 되시죠? 지금 보니까 영 초부터 사 초 사이 평균 속력 구십 미터 per sec라는 함은 바로 몇 초 대의 순간 속력이 구십 미터 per sec라는 거겠어요? 그쵸? 자, 또 와닿지 않은 친구들 있을까 봐서 선생님이 또 그림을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. 다들 느낌이 딱 왔을 텐데. 네. 또 혹시 모르니까 선생님이 또 아이고, 그래프가 잘 안 그려지네요. 다시. 선생님이 여러분들 위해서 액정 보호 필름도 바꿨는데 그림 잘 <laughs> 그려줘야 되는데. 자, 아우, 너무 잘 그렸어요. 만족합니다. 자, 선생님이 지금 여기 시간 간격 해볼게요. 영 초, 사 초, 팔 초, 십이 초라고 했고요. 지금 속력이 감소하니까 대략적으로 요런, 어, 브이티 그래프일 때 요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런데 지금 십이 초일 때, 어, 정지한 건 아니에요. 계속 운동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, 아, 이런 식으로, 어, 그려지겠다. 어느 순간에 영이 되긴 할 텐데 그게 어느 어, 시간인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 느낌이 오시죠? 우리가 찾아준 값들을 한번 그래프에 표시를 해봅시다. 어, 어떤 색깔이 잘 보일까요? 쌤이 음, 여러분들 노란색이 잘 안 보인다고 했으니까 그냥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게요. 자, 보세요 여러분. 지금 영 초부터 사 초 사이에 평균 속력 우리가 구십 미터 per second을 구했으니까 바로 구십 미터 per second는 이 영 초 사 초 순간에 언제 때의 순간 속력이 되겠어요? 그쵸, 너무 잘 얘기했어요. 여러분들은 분명히 입에서 얼마라고? 그쵸. <laughs> 이 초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. 그죠? 선생님 여러분들 믿어요. 자, 우리 시간 단위 초고요. 당연히 속력 단위 미터 per sec 쓰겠습니다. 네, 이 초 때 이 순간 속력이 바로 구십 미터 per sec였던 거죠. 왜 평균 속력의 의미 자체가 이 속력으로 계속 가나 아니면 우리 이렇게 속력이 점점 감소하는 상황이지만 이렇게 가나 결국에는 똑같은 어, 상황이 그려지는 거고 거리가 지금 같게끔 하려면은 여기 딱 이 초 때의 속력이 구십 미터가 돼, 구십 미터 per sec가 돼야 되죠. 너무 잘했어요. 그 다음에 또 그러면 사 초하고 팔 초 사이에 평균 속력이 지금 칠십 미터 per sec로 나 있으니까 이건 바로 몇 초 때의 속력이에요? 몇 초 때의 순간 속력이 칠십 미터 per sec인 거예요? 그쵸. 바로 육 초 때 속력이 바로 칠십 미터 per sec. 아우, 너무 잘했어요. 자, 그럼 사실 이미 우리 바로 가속도 구할 수 있죠. 그죠? 네, 어떻게 해주면 돼요? 노란색 그냥 써, 쓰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지금 이 초 때하고 육 초 때의 순간 속력 아니까 우리 어떻게 주면 되겠어요? 가속도라 함은 어떻게 걸린 시간분의 사 초 동안에 달린 시간 동안 얼마만큼의 속도가 바뀌었는지 지금 어, 육 초 때 나중 이 속도가 칠십이 되는 거니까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하면 얼마 나오는 거예요? 가속도가 바로 당연히 마이너스 오 미터 per sec 제곱 나오는 거죠. 속력이 점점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속도 감소하기 때문에 반드시 가속도 마이너스 값, 의미값 가져야 되는 건 당연하죠. 자, 크기 물었으니까 당연히 뭐 부호는 고려 안 하더라도 가속도 크기 사가 아니라 오 미터 per sec 제곱 돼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기역은 틀렸습니다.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. 착륙하는 순간에 속력 묻고 있어요. 아, 착륙할 때 바로 영 초 때 지금 착륙을 했잖아요. 그죠? 어, 영 초 때 속력을 묻고 있는 거네요. 영 초 때 속력. 자, 영 초 때 속력은 자, 여러분들 또 알 수 있죠. 어떻게 우리 가속도를 구했어, 구했으면 당연히 매 초당 오 미터 per sec씩 속력이 감소한다는 것이고 지금 이 초 때의 속력이 구십 미터 per sec라 함은 그러면 이 초 동안에 얘가 속력이 얼마만큼 감소하겠어요? 그죠? 십 미터 per sec 감소하는데 그러면은 십 미터 per sec 감소해서 지금 속력이 구십 미터 per sec 됐으니까 당연히 처음 속력은 백 미터 per sec겠죠. 그래서 당연히 니은 맞습니다. 아주 잘했고요. 디귿 갈게요. 이동한 거리는 삼 킬로미터이다.
자, 지금 보면은 물체의 운동이 착륙 순간부터 정지할 때까지 묶여있기 때문에 정지할 때까지, 얘가 이 영 초부터 정지할 때까지 몇 초인지 모르겠지만 그 시간까지 총 이동한 거리를 묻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우리 뭘 알면 되겠어요? 그쵸? 착륙할 때의 시간, 아니, 아니, 정지할 때, 착륙한 후에 정지할 때 총 걸린 시간, 요 시간이 얼마인지 알면은 우리 바로 여기 삼각형 여기 아래 면적이 넓이 구할 수 있고 바로 이동거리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쵸? 너무너무 잘했어요. 이미 우리는 처음 속도 알고 있고 가속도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그쵸? 아주 심플하게 바로 시간 알 수 있어요. 처음 속력이 백 미터 per sec였는데 가속도가 마이너스 오 미터 per sec 제곱이래요. 그러면 이 백 미터 per sec가 매 초당 오 미터 per sec씩 감소하다가 그럼 결국 영이 되려면 몇 초가 필요해요? 그쵸? 이십 초죠. 아, 너무 잘했습니다. 바로 이십 초 때 이 비행기는 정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잘 이해되시죠? 자, 그러면 아래 면적 넓이 구하는 거 어렵지 않네요. 이동한 거리 세면 그냥 뭐 S라고 할게요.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십 곱하기 높이 하면 얼마 나옵니까? 어머 어머 천 미터 나오네요. 그 말은 일 킬로미터라는 것이고 당연히 이동한 거리 삼 킬로미터 아니에요. 정답은 아이고, 정답은 니은만 맞네요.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여러분 어렵지 않죠? 쌤이 계속 누누이 강조하는 평균 속력의 개념만 아시면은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. 너무너무 잘했습니다. 이상 끝!